아, 네, 일단 어, 첫 피어리스로 비오파이브 진행했는데 오늘 그래도 어, 접전 끝에 삼 대 이로 이길 수 있어서 되게 만족스럽고 뭔가 저희가 많이 얻어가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
네, 어, 첫 플레이오프부터 이제 티원에다가 또 오가까지 해서 어, 그래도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다 같이 집중 끝까지 잘해서 이긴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일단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뭐 저희가 블루 진영을 스타트하게 된 것도 되게 <clears throat> 큰 이점이 있었던 것 같고, 또 첫 경기 이기면서 이제 오늘 블루가 다섯 번 다 이겼잖아요. 네. 어, 어, 블루 진영을 세 번을 할 수 있었기에 또 저희가 밴 픽적으로 유리한 이점도 있었고, 또 선수들이 계속 사 경기, 오 경기 콜을 들어봤는데 계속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좀 저희가 해야 될 거 이런 거 잘 어, 파악해가지고 게임을 플레이해준 덕분에 좀 이겼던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뭐 피어리스 이제로 하는 대회인 만큼 또 사, 오 세트 갔을 때 즉흥적인 좀 틀어서 밴 픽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좀 오 세트의 그런 부분에서 좀 잘 괜찮게 저희가 좋게 생각하는 대로 나와서 끝까지 집중 잘해서 이긴 것 같습니다.
어, 일단은 저희도 뭐 실전 비오파이브가 처음이라서 사실 뭐 일단 뭐 깔끔하게 잘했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, 그래도 이번에 이제 비오파이브를 하면서 사 경기, 오 경기 분명히 밴 픽 끝나고 나서 아쉬운 부분들이 계속 보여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좀 이번 경기를 바탕으로 좀 보완할 수 있는 네, 그런 데이터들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때 당시에는 오 경기에는 이제 칼리스타를 상대할 수 있는 bottom pick이 되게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스카너는 사실 좀 같이 맞출 픽들이 좀 별로 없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칼리스타는 아직 레나타랑 쓸 어, 콤보가 좀 있었고, 그리고 어, 스카너 상대로는 음, 뭐 내려가서 할 거는 좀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밴 픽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일단 뭐 오늘 비오파이브 경험하면서 좀 밴 픽적으로나 인게임적으로나 좀 수정해야 될 것들 좀 돌아가서 보면서 고칠 것 같고, 또 다음 이제 다음 경기 상대가 저희의 비오파이브 밴 픽을 좀 다 봐서 좀 어떻게 보면 좀 발가벗겨진 기분인데 또 다른 밴 픽 양상을 좀 준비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경기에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일단은 오늘 경기 이겨서 너무 좋고 또 이제 비오파이브로 경기한 만큼 또 얻어간 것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서 또 실전에서 얻는 게 제일 크다고 생각해서 이제 연습 기간이 별로 안 남았는데 그래도 나머지 더 잘 연습해서 다른 조커 픽들로 다음 상대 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